세계보건기구가 일부 국가에서 코백스를 통한 백신을 맞은 뒤 심각한 부작용이 있으면 보상해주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앞선 문제는 코백스 백신의 물량이 확보될지 여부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현지 시각 이십이일 발표한 성명에서 코백스의 백신 접종으로 부작용을 겪으면 구십이 개국 시민에게 보상하는 펀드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대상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까지 코백스를 통해 공급된 백신을 맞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앞선 문제가 있는데요. 바로 코백스 퍼실리티를 위한 백신 물량 부족입니다. WHO 사무총장은 부유한 국가들이 백신을 선점하면서 공동 구매와 배분을 위한 코백스의 백신이 확보되지 못하고 있다고 언급했죠. 선진국들의 백신 독점을 비판하며 재차 기부를 촉구했습니다. 미국은 일단 보조를 맞추는 분위기입니다.
We have an extraordinary challenge. And the challenge is that clearly we need to get vaccines produced and distributed in an equitable way.
앞서 십구일에 열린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도 대유행 극복을 위한 국제 공조에 힘이 실린 상황. 프랑스는 확보한 백신 중 오 퍼센트를 코백스에 기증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개발도상국에도 백신이 돌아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월드투데이였습니다.